안녕하세요. 꼬마 기자 나윤이에요. 선생님, 저는 겨울만 되면 손발이 차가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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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우리 몸의 이제 기본적인 반응인데, 이렇게 추우면 이렇게 움츠러들고 더우면 이렇게 늘어져 버려.
왜 그런가요?
그러면 이렇게 늘어지는 것이 이제 가장 내 몸을 위한 기본적인 반응이야. 근데 추우면 움츠러든다는 게 온몸 전체도 움츠러들고 세포도 움츠러들고 혈관도 움츠러들고, 그러면 이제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는 모세혈관이 움츠러들면서 혈액순환이 안 돼. 그래가지고 이제 방어를 하다 보니까 움츠러 움츠러 해가지고 이제 꼭 내부에 이제 막 이렇게 쉽게 말해서 열이 이제 막 모여 있고 이제 밖으로 뿜어지지 않는 모습인 거지. 근데 이제 이걸 또 우리 몸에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제 한의학으로 보자면은 여기 이제 말단까지 기운이 싹 가야 돼. 그리고 이 기운이 가는 중에 이렇게 움츠러들면은 이게 이제 움츠러드니까 더 많이 가야 되겠고 더 많은 제가 열을 생산해야 되겠네, 이런 식으로 좀 적극적으로 반응을 하면은 손발이 따뜻하고 오히려 이제 추위가 내 몸에 이제 제가 어떤 행동을 불러올리는 하나의 자극이 되는 건데, 이제 이게 안 되면은 점점점 이제 축소돼 가지고 손발로는 진짜 혈액순환 안 되고 제발 기운 전달 안 돼, 온도 전달 안 돼 가지고 점점점 싸늘해지지. 그래서 이 싸늘해진 사람이 가장 심할 때 막 뼛속까지 시리다고 얘기하고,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파랗게 청색증까지 이렇게 보이는 사람이 있어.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이 이제 크게 볼 때 두 가지지. 하나는 혈액순환이 이루어져야 되고 하나는 열생산이 이루어져야 돼. 그래서 혈액순환이 이제 크게 볼 때 두 개다. 하나는 활동할 때는 동맥의 흐름이 좋아져야 돼. 그래서 동맥순환이 이제 매끄러워져야 되고, 또 하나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 있을 때나 이렇게 이제 제가 그 여유 있을 때는 이 정맥의 흐름이 좋아져야 돼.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이 추위하고 맞물릴 때는 정맥순환 부분이 저희가 영향을 많이 받아. 이 동맥은 추워도 좀 뭐 잘 되긴 하는데 이 정맥은 이게 추위에 따라 아니면 온도에 따라 엄청 영향을 받거든. 그래서 이 정맥 혈액 순환이 얼마나 잘 되느냐, 이게 이제 그 사람이 평상시에도 제가 몸이 따뜻하고 추워도 따뜻하냐, 아니면은 이제 추우면은 바로 움츠러들어 가지고 막 손발이 차가워지냐, 이게 이제 결정이 돼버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몸에서 이게 열을 많이 생산을 해야잖니. 그러면 열을 생산할 때 이제 우리 몸에서 대사 활동이 일어난다고 표현을 해. 그러니까 이 세포가 이제 제가 내부에서 힘을 얻기 위해서 폭발이 일어나고, 이 폭발하는 중에 에너지도 얻고 열도 얻거든. 근데 이 대사 효율이 가장 좋은 세포는 근육세포야.
그래서 건강해가지고 근육이 많은 사람은 열 생산이 잘 돼. 그래서 추위 잘 버텨. 근데 근육이 부족한 사람은 열 생산이 잘 안 돼가지고 못 버텨. 그래서 우리가 그냥 흔히 우스갯소리로 아, 저 사람은 제발 지방이 많아서 이게 보존이 잘, 보호가 잘 될 거야, 이런 사람이 있어. 근데 그 사람들은 실상은 추위를 더 많이 타. 근데 피하 지방 별로 없이 진짜 근육하고 가죽만 있어 보이는 사람들은 저 사람은 방어막이 없는데 왜 이렇게 제발 추위를 잘 이겨내지? 이런 식으로 돼버려. 그래서 일단은 이제 건강해야 대사가 활발해져.
어떻게 하면 손발이 따뜻할 수가 있어요?
이제 건강이 일단 첫 번째 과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한방에서는 결국은 기운이 가야잖아. 이 기운이라고 하는 게 참 애매한 말이지만 좋은 말이야. 그래서 이 기운이라고 하는 게 손끝까지 이제 어떤 나의 의지가 가는 거고, 이제 일반적으로 말하면은 이제 어떤 손발에서 대사가 이루어지긴 혈액순환도 잘 되고 영양 공급도 잘 돼야 되는 부분이야. 그래서 이 한의학에서 이 기운순환이 잘 되는 모습을 이제 수승화강이 잘 된다고 표현을 했어. 그래서 이 몸의 전신순환이 매끄럽고 모든 대사가 이렇게 주고받고를 매끄럽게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기운 전달을 매끄럽게 해야 되고, 그러면 그 방법을 수승화강을 원활하게 하자, 이렇게 표현을 해요. 그러면 이제 수승화강을 원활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이제 가장 원칙적인 거, 첫 번째, 생각을 좀 줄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, 그래가지고 이 편안함이라고 하는 게 의식적으로 나는 편안해야지 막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막 즐거운 상태, 아니면 어떤 거에 이제 몰입해가지고 그냥 나도 모르게 제발 어떤 집중된 상태, 이때가 실상은 편한 거야. 근데 가만히 있다고 해서 편한 건 아닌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적극적인 행위가 있어. 이 말단까지 순환을 들 때 아까 얘기했지? 이제 동맥혈의 흐름이 좋아지려면은 이제 활동이 좋아야 된다고. 그 활동이 가장 확실한 게 뭐야?
운동?
그렇지, 운동이지. 그래서 이 모든 운동, 특히 유산소 운동은 이 말단 순환을 확실하게 도와줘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달리기 아니면은 제발 수영, 사이클, 그다음에 어린애들한테는 줄넘기가 가장 좋지. 그 다음에 이제 또 직접적으로 따뜻하게 하는 방법도 있어. 또 어떤 게 있을까?
아니지, 따뜻한 물 속에 들어가 있으면 되잖아. 그래서 근데 이제 순환을 도와주는 것은 그냥 전신 목욕보다는 이 족욕이나 반신욕이 좀 좋아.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린애들한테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추운 겨울에 막 저 밖에 나가서 줄넘기 하면 선생님을 미워하더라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엄마 아빠 보고 지압 매트를 하나 구입해달라고 해서 이 맨발로 걷기 열심히 하자고 해. 그럼 맨발로 걷기 열심히 하자니 진짜 제대로 하면은 한 10분 지나면 막 손바닥이 붓고 열나. 그러면 그 순간 수족냉증하고는 완전히 그냥 도망가 있는 상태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이제 그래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될 만한 요소는 있긴 해. 그래서 이렇게 순환을 방해하는 요소든가 있던가, 아니면 이제 제가 막 대사를 활발하게 싶어도 아, 집에 산소 공급 잘 안 되고 영양 공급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. 이런 사람들은 좀 한의원에 가서 이제 순환을 방해하는 일종의 노폐물을 제거하든가, 대사가 원활하지 않는 요소를 이제 제가 보를 하든가 이렇게 하고, 나머지는 생활을 제가 충실하게 하면은 손발 따뜻하게 보낼 수 있어.
네, 감사합니다. 눈이 오면 눈사람도 만들어 볼게요.
그렇죠.